아, 뭐야. 왜 그래? <laughs> 자, 이십삼 번. 우리가 벌써 봤던 게 있대. We have seen 하면은 현재 완료인데, 어, 보아왔다 이런 뜻인데, 우리가 벌써 봤던 게 있다. that 이하를. 학습이라는 것은 learning, 학습이죠. learning, 학습이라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것을. 학습이 훨씬 더 효율적이다? 어떤 규칙적인 인터벌로 행해졌을 때, 이게 이제 분사구문이라고 일종의 보시면 되는데, done 하면 행해졌다는 뜻이고요. 그럼 규칙적인 인터벌이 뭐냐? 뭐 인터벌은 시간의 간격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왜 조깅, 조깅이나 러닝머신 할 때 인터벌 러닝 그런 것도 있죠. 이 분 뛰다가 일 분 걷다가 뭐 이런 거. 그러면 rather than cramming an entire lesson into one day, 뭐라기보단 오히려 cram 하면은 몰아치는 건데요. 벼락치기. 그러면은 전체 수업을 하루 안에 다 몰아치는 것보다는 우리는 더 낫다, 더 좋다 이런 뜻이에요. better off는 이렇게 펼쳐놓는 것이 spreading out 그 수업을, 학습을. 그죠? 자, 그러면 어, 이유는 간단합니다. 매일 밤 우리 뇌가요. 우리 뇌가요. 여러분 잘 때 뇌가 뭐를 하고 있을까요? 쉬죠. 근데 사실은 뇌는 쉬고 있지 않는다고 합니다. 사실은 가장 우리가 활동을 많이 할 때 뇌가 쉬는 거고요. 우리가 잘 때 뇌는 적극적 활동을 하는데요. 기억을 지우고 있습니다. 음, 필요, 불필요 정보를 지우고 있어요. 그걸 우리가 일, 이, 삼 단계, 사 단계로 나눠서까지 렘 수면까지 얘기하는 거예요. 음, 렘 수면까지 가면 충분히 지운대요. 불필요 정보를. 그러면서 그 다음날 좋아지는 거지. 뇌가. 고마워하세요. 자, 그러면 이 consolidation 뭐예요? 단어가 좀 어렵네. 잡아줬을 텐데. 정리해주는 거잖아요. 통합 정리하다. 그래서 하루 동안에 배웠던 것을 통합 정리해주는 거예요. 밤에. 그러면 이것은 가장 중요한 neuroscience, 신경과학 이런 뜻인데요. 그죠? 신경과학 발견의 하나입니다. 지난 삼십 년 동안 수면이라는 것은 아 결국은 수면의 뭐 이런 뭐지 특징 역할에 대한 얘기를 쓰는 것 같은데요. 수면은요, 뭐 할 뿐만 아니라 not only라 같은 말이고요. 어떤 비활성 활동적 기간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아무것도 안 하는 줄 알았죠. 그게 아니라 쓰레기를 모으는 중이야.
그러니까 garbage collection, 쓰레기 모음집, 배설물, 그러니까 이거 waste product도 쓸모없는 물건들, 상품들. 근데 그거는 뇌가 축적해 왔었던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에 그 뇌는 그때 청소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에 우리가 뇌가 축적했다는 그냥 accumulation, 축적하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quite the contrary, 그와는 정반대로 우리가 자고 있는 동안에 우리 뇌는, 그죠? 그 알려져 있는 거와는 반대로 방금 얘기했듯이 자는 동안 우리 뇌가 활동적으로 머물러 있대요. 그리고 뇌는 어떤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구체적인 알고리즘을, 방법, 알고리즘, 어떤 체계 방법이란 뜻이고 그 알고리즘은 replays, 다시, 그러니까 리플레이가 이제 뭐라 해야 돼? 다시 보기잖아. 다시 보기. 다시 보기를 하고 있대요. 중요한 사건들을 다시 보기하고 있는 거야. 그 뇌가 뭐 하고 있었던? 녹화하고 있었던. 약간 이제 영화처럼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, TV. 뭐 하는 동안에? 그 전날 동안에. 그리고 점점 변형시켜 주는 거야. 그것들을. 인사이드 아웃 보는 느낌인데요. <laughs> 그것들을 변형을 줘서 transfer, 아, transfer 이동시킨다고 하면 되나? 이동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어디로 이동시키냐면 좀 더 효율적인 어떤 우리 기억의 compartment 하면 보통 일부로. 근데 일부라고 하기에는 조금 구역으로, 구획으로 이동시킨다 이게 맞겠죠. 그러니까 뇌 어딘가에 우리 기억이 저장되는 거지. 불필요한 건 다 지워놓고. 선별적 기억을 하는 거야, 뇌도. 왜, 왜 그럴까요? 뭐 여기서는 여담이지만 추론할 수 있는 거. 뇌가 왜 그래야 돼요? 뇌의 용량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만약에 기억을 지우지 못하는다면은 금방 내 생각엔 치매가 올 것 같은데. 막 다 뒤섞여 있어갖고, 그지? 그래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, 우리 몸은, 신체는 특히 뇌는 엄청 똑똑합니다. 그러니까 본인을 스스로 뭐 머리 나쁘다? 어우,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 아닙니다. 우리 머리가 나쁜 게 아니에요. 뇌가 나쁜 거지 뇌는 괜찮아요. <laughs> 뇌는 쌩쌩합니다. 네.